안녕하세요. 즐거운겜자부의 아빠쭈니.
아들 연이요.
자, 안녕하십니까. 짠.
빰빠바바밤밤.
왜 이러는 걸까요?
우리 둘 다 무슨 지금 보니까 양복 입고 있잖아.
어.
007 같대. 빰, 빰, 빠밤, 빰, 빰, 빠밤. 그지?
빰빰빰빰빰. 어.
아무튼 친구들, 오늘 이렇게 배도 들어왔고요. 오늘 이한이가 오랜만에 활을 쏘지 않고 던지는 무기 빼고 칼만 이용해서 플레이를 해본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어떤 키트를 쓰냐고?
바로 이블린.
이블린이라고 합니다. 아빠는 한나, 한나, 한나.
오, 하나.
자, 그러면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영상 보시기 전에 항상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예.
그럼 시작합니다.
시작.
시작. 자, 시작합니다. 와우.
이거 옛날에 있던 맵 같은데, 아빠?
맞아, 옛날에 있던 맵이야.
난 거무들만 싸우는 거다, 오늘은.
그래, 가.
어, 거무들만 싸우기. 나는 활이난 던지는 거 못 씁니다. 오늘은. 나는 거무들만 승리할 거야.
뚜루뚜 뚜루뚜. 여기다가
수판이나 먹는 건 되고요. 딱히 던지는
싸우고 있다. 나이스.
던지는 건 안 되고 이제 먹는 거는 되죠. 먹었습니다, 황금사과.
안녕.
우와, 도망쳐, 저걸 또?
나이스. 2명 끝.
아, 활을 못 쓰니까 좀 불안하긴 하다, 이블린이.
와, 얘나 저기 온다.
그래? 와, 위기.
위기 위기.
왜냐면 내가 활을 못 쓰잖아, 지금. 안녕하세요.
뭐 그거는 네 사정이고.
아우, 진짜. 바나나! 진짜. 아빠, 이 친구 lucky block 때문에 또.
어? 좀만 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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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위로 올라가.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내가 먹었다. 야미.
아, 아빠 먹었어야 되는데 말이지. 아빠가 뺐다니.
아빠, 하나도 킬 뺏을 뻔했지?
어.
도둑이다.
야, 열어라. 야,
거무돌만 싸워야 되니까 이걸 좀 어렵다.
됐다. 가자. 저기 또 간다.
근데 전에 활로만.
저기 또 왔다. 야, 나 저기 왔어, 왔어, 왔어. 아샤, 아샤, 아샤.
우리 팀인데?
아니, 이쪽에 아샤, 아샤, 아샤. 우리 팀이네?
<laughs> 아빠, 내가 말한 게 그게 우리 팀이야.
어우. 아이, 이거는 업데이트가 안 되구나.
어우, 진짜. 아, Q 돌려?
저기.
나,
제.
오, 뭐야? 뭐야? 순간이동했어, 얘. 멜로디.
야나, 우리 집!
우리 집!
도망치는데? <laughs> 뭐야? 여기 한 명 더 있네?
이 자식이 어디 하나한테 도망가고 있어!
뭐야? 아니, 아빠. 한나는 무조건 다 도망가게 돼 있어.
와, 근데 진짜 죽을 뻔했다. 얘 따라가다가 뭐라고?
아까비.
뭐라고?
<laughs>
아빠가 죽을 뻔했는데 뭐라고?
아까비. <laughs>
와, 너무한 거 아니오? 아빠가 죽을 뻔했다니까?
왜냐면 <laughs> 아까비. <laughs> 저 도망쳐. 친구야, 아빠 뒤에도 있다.
안녕? 봤어. 뭐야? 잡아야 돼! 나이스. 나이스, 이안이.
와, 체력 4인가 16으로 살았어.
다이아 있어?
다이아 4개.
나이스.
젠친.
감사합니다. 다이아를 갖다 주셔서.
대치, 대치, 대치. 아빠, 나 다검 산다.
저기 또 있다. 저기 뭐야? 친구야.
킬배기! 오!
아이, 내 키를!
Nice! <laughs> Nice!
으아!
아빠, 화면이 왜 흔들려?
아빠의 키를 뺐다니!
<laughs> 나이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그래, 괜찮아. 이안이가 뺏었으니까 괜찮아.
맛있다.
자, 간다.
뭐지? 무지 아래쪽에 혼자 떨어지고 난리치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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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멜로디! 괴물 멜로디!
아빠는 죽이는 걸 관심이 없어요.
뭐라고?
아빠는 자원을 먹고 있어요.
안 되겠다. 딱 해달 로하 하나 줘야겠다. 레드 카드.
나이스. 뭐야? 네. 히히히.
아빠 벌써 10kill이나 했어요. <laughs>
오, 아빠 이거 나왔어요.
뭐, 악당.
집에 가야지.
알겠다, 뭐 나왔는지 악당.
악당이다.
안 되겠다.
<laughs>
신고해야겠다. 여기 악당이 있다니. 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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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리리.
자, 이안이는 활을 못 쏘지? 나는 쏠 수 있다.
안 되겠다. 신고해야겠다. 아빠 진짜. 진짜 신고할게.
죄송하지만, 이게.
<laughs> 나이스! 아빠 럭키 블록에서 레벨이 나오길 바라야 돼.
우리 집.
가방에 안 꼈으면.
근데 우리 팀 농부인데 뭐하냐?
응. 얘 혼자 먹고 있어.
<laughs> 아니, 46레벨이어서 씨앗을 안 심나봐.
아니, 그게 아니고.
그냥 개구쟁이처럼 활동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이게 무슨 소리야?
떨어지시고요.
안 돼!
<laughs>
아빠! 아빠!
응?
지금 뭐야? 다? 다이아갑이야?
아니?
나 이제 다이아갑 입을 건데?
입어. 아빠는 지금 이제 철갑이야.
어? 여기 광석이 이렇게 많은데 안 먹는다고?
아니, 지금 나온 거야. 아빠는 먹게 해줘.
한 개도 안 그려놓게.
한 개만 남겨놔. 어?
<laughs> 아빠, 내가 다 먹을까? 아빠 안 오면 내가 다 먹는다.
안 돼!
<laughs> 하나 남겼어.
안 돼! 내 거야!
하나 남겼어. 딱 하나.
응? 야, 어떻게 하나를 남겼느냐.
하나는 에메랄드. <laughs> 아빠, 하나는 에메랄드 4개 들어있었어.
이야, 씨, 에메랄드 들어있는 것도 아니고 철 들어있는 거를.
<laughs> 아니, 나도 몰랐지. 근데 에메랄드 건.
에리카 임마.
<laughs> 너무 웃기다.
자,
어쩌! 옆 아이패드.
죽었나? 오, 죽였네?
이지.
뿅.
맛있다.
에헤이, 아추석궁 에헤이, 아추석궁도 떴는데 못 쓰고 이게 뭐람?
<laughs> 아, 쟤는 자꾸 나한테 와서 죽네. 아, 또 오나?
오!
어,
오! 핵이다!
어,
핵이다! 얘는 핵이 아니지만 뭐야. 아니, 저렇게 막았는데도 저걸 맞춘다?
어,
말이 안 되는데?
어, 어허. 아빠는 두 개만 더 가져오면 3tier.
아, 진짜. 진짜.
어?
뭐냐? 오! 오! 아니, 자꾸 나의 약점을 알고 있잖아!
나이스.
아빠, 나의 약점을 알고 있어, 애들이.
자, 쟤는 또,
화를 사냐는. 글리치 사과 먹지 마세요, 여러분들. 빰빰빰빰빰빰.
오, 맛있는 게 많아요, 우리 집에.
아빠, 그건 상관없어.
아이, 지 활을 안 샀어.
오, 오.
아니, 활은 사고 화살 안 샀어.
어쭈. 오, 긴급 상태!
왜? 어디?
으아! 여기 이미 에메랄드 유시겁니다!
어디? 야.
나이스. 긴급상.
저기 온다.
와! 얘 에메랄드 유지금 딸피, 딸피, 딸피! 그렇지! 잡았어. 그거 때릴수록 그가에 커지거든, 그 동그라미가. 그러면 마지막에 터져갖고, 그 데미지 입혀.
아, 진짜?
근데 별로 센 건지 모르겠는데. 누가 봤는데 6 데미지 나가지 않을까? 너무 약한데?
아, 이게, 이 커지는 거라고? 저 보이드처럼? 오케이, 이제 간다. 간다, 간다.
내 여기에서 타이탄 잡고 있어.
아니,
여기 떨어지면은 그냥 바로 끝장이야. 아, 오! 닭 때문에 죽을 뻔!
간다, 간다.
닭 때문에 깨우다 갈 뻔했네. 흐, 타이탄 컷.
뿅,
나이스.
뿅, 뿅.
어!
우리 집 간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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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자, 우리 집 왔어. 아빠 먼저 왔어.
와! 이블린이야!
죽지 마, 죽지 마. 이쪽으로 와.
어디 봤어?
아빠.
체력 0이야, 체력 0이야!
아빠 도와줄게. 이리 와. 어딨어?
아, 블루팀이 도와줬는데, 오히려? 블루팀이 도와줬는데? <laughs> 블루팀이 도와줬어, 아빠. 오, 플레이어검! 텔레폴 사주고. 레벨! 하지만 레벨 컷!
나이스.
레벨 이지하게. 아, 헤드헌터 떴는데 못 써. 아, 이거 재정차에 놓으면 되겠는데?
대련술 놓지. 그치, 그치. 아주 좋은 생각이야. 잠깐만.
무기는 하나도 안 나왔어. 야, 너가 나를!
잠깐만. 이거 뭐지, 누구지?
오야. 이상한 소리 하네. 이 녀석이.
Hello there.
감히 나를!
잠깐만. 이쪽으로 오지. 노란 팀?
노란 팀 차려.
텔레폴로! 침대 다 터지네.
이거 이안이구나?
응.
이안이었구나?
저기요.
이안아, 이거 줄까?
뭐?
자.
나, 감사합니다. 딱 5개. 나 한 개 있어서.
그렇지. 아빠가 딱 주잖아, 그지?
클라우드.
자, 이제 공격력도 다 해놨거든?
응. 상주 창고들 너는 먼저 텔레폴! 가자, 텔레폴! 까꿍. 뭐지?
자, 이제 죽이고 있는 거야?
나 혼자 죽이고 있었지.
아, 그러면 아빠도 갈게, 이제. 너? 파란 팀.
깜짝아. 파란 팀 남았어?
파란 팀인데 저거를 어떻게 죽이지?
깨고 다 갈 뻔. 아빠 가져와, 거기.
아.
온천세, 온천세, 온천세. 아마 보니까 굴렵 3개의 테슬라야.
싸우고 있는 거야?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laughs> 아빠 한 명 죽여줬다.
어.
아. <laughs> GG.
GG!
자, 오늘 이렇게 해서 GG.
GG!
이안이 오늘 이해를 잘 못한 것 같은데, 텔레폰은 써도 되는 거야.
어. <laughs> 어.
알았지?
어.
아, 친구들 이해를 못해가지고 이제 이안이가 텔레폰도 안 쓸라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아빠 죽었잖아. 아무튼 친구들 오늘 이안이가 그 활하고 던지는 무기 안 쓰게 해가지고 플레이 해봤는데, 어우, GG 했습니다. 그지?
어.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자, 꼭 눌러주시고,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돌아올게요.
안녕!
안녕!